문장이 굉장히 깁니다. 근데 결국 이 중요한 C라는 점이 아, 반시계 방향으로 매초 일의 속력으로 움직인다. 십 초 후에 B지점에 도착하는 경우의 수. 일단 Q랑 만나지 않는데 그림을 넘겨볼게. 여기서 출발한대. 여기서 출발하고 어, 각각 이 바둑판 모양의 거리는 다 일입니다. 일단 최단 거리로 가려면 열 칸 올라가야겠죠? 열 칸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C는 여기서 출발한다라고 했어요. 출발해서 계속 뺑글뺑글 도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맞지? 그럼 이건 마치 장애물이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장애물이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럼 A에서 B로 최단 거리로 가는 길 중에 반드시 지나는 점을 제가 먼저 찍어볼게요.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중에 하나는 거쳐서 절로 가야겠지? 예, 맞아? 근데 뭐라고 했냐면 Q와 만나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만나지 않는다의 반대말은 만나는 거지. 만나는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언제 만나는지. 자, 일단 여기서 출발을 할 거예요. 여기서 출발을 할 텐데 여기서 뺑글뺑글 도는 C랑 만날 여지가 있으려면 적어도 몇 칸은 가야 돼? 다섯 칸은 가야겠지. 맞아? 다섯 칸을 이렇게 가면 만날 리가 없습니다. 여기. 여기까지 할, 만약에 A가 여기서 일로 가려면 다섯 칸 가야 돼요. 가, 다섯 칸. 그럼 오 초 후에 C는 어디 있느냐? 자, 일 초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있겠지. 여기까지 문제 없습니까? 오 초 후에. 자, 오 초 후에 여기 있을 텐데 그럼 만나는 상황을 생각을 해봐. 얘 여기서 A가 어디로 가야 돼? 위로 가면 만나겠죠. 위로 가면 만납니다. 근데 일로 가면 안 만나지. 맞, 맞아요? 일로 가면 만날 리가 없습니다. 그럼 만날 수 있는 점은 이 일, 이, 삼 번 중에 어디밖에 없어? 이 번밖에 없어요. 이 번 외에는 만날래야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죠? 여, 여기가 지금 이 번입니다. 그럼 나는 A에서 B까지 가는 전체 거리에서 A에서 이 번 들려서 B 가는 경우만 빼면 그 외에는 다 안 만나지 않겠어? 그럼 A에서 B까지 가려면 결국 열 칸인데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얘로 나눠주시면 되겠고, 맞죠? 그 다음에 A에서 이 번 이 번 맞습니까? 아, 이 번. 이 번 가는 길이 일로 세 칸, 세 칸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만난 후에 다시 세 칸 한 칸 가야 되니까 이거 계산하시면 되겠죠. 어, 맞아요. 이거 계산하시면 백삼십이 나옵니다. 계산하면.